작아지기 때문에 결국에 코사인 값은 작아지는 것도 사실이 됩니다.
응, 응,
이거 두 개 맞고요.
네.
음, 삼 번에서는요.
응,
사인 A의 최소값은 영, 최대값은 일이잖아요.
응, 응, 네.
네. 그러면은, 음, 얘 맞죠? 왜냐하면 요렇게 구십 도 될 때 최대, 영 도일 때 최소, 구십 도일 때 최소, 영 도일 때 최대, 이렇게 사인과 코사인은 영에서 일 사이가 돼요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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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근데 탄젠트가 틀린 게 탄젠트 A의 최소값 영, 맞아요.
응,
영 도일 때 탄젠트 값은 영이에요.
응,
근데요, 최대값은요, 얘가 끊임없이 계속 커질 수 있기 때문에 최대값은 정해져 있지 않아요.
응,
그러니까 무한이에요. 그래서 오 번이 틀렸어요.
그렇지.
해주고 이제 공통인수를 찾으면 여기 이제 a 제곱이 공통인수로 할 수 있거든요.
응,
그럼 a 제곱 해주고 a 그 다음에 여기는 a 플러스 b i 마이너스. 그럼 이제 여기도 이 식도 나타내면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 이렇게 돼요.
응, 응,
그럼 이제 이렇게 공통인수가 생기잖아요.
응.
그럼 이거를 밖으로 빼주면 여기 a 마이너스 b 써주고 여기 남은 a 제곱 마이너스 일이 되는데.